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2편으로 과안락성견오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써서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쓰고 한번 이걸 또 붙여놓고 또 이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요 시에 보면은 앞전에 이제 했던 것이 있고 두 번째 이어서 하는 건데, 과안락성 견오라라는 요 시를 가지고 이제 지난번 이어하는 거죠. 이어서 주막집에 가서 돈을 먼저 내라고 했기 때문에 머리가 없어서 이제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허장 예래 빈유향이라 파창투냉 갱무천이라 조례 일홉 강상기고 이렇게 보면 심은인간 백곡선이라 이렇게 이제 시를 지었는데, 이 백곡이 뭔가 하면은, 이 백곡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그 곡식을 먹지 않고 솔리, 대추, 밤 이런 것만 먹고 사는 사람을 가지고 뭐 사는 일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죠. 이런 것이고, 그 백곡선 이러면은 생식을 하는 신선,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이게 허장예래 빈유향이라, 이거는 뭐야? 빈 창자에는 굶었지 않습니까? 빈 창자에는 우레에 끓는 소리가 자주 나고, 그렇게 천둥 소리가 배 안에서 막 난다 이 말이지. 배가 고파서. 파창투랭 객무천이라. 객무천이라. 객무천이 뭔가 하면은 다시 더 떫을 곳이 없다 이 말인데, 요 뜻은 그렇게 다 떫어진 창구멍으로 모든 냉기가 들어온다. 그렇게 들어온다 했는데 객무천이라는 것은 더 떫을 구멍이 없다. 이렇게 문종이 하나도 없고 다 빵꾸고 다 났다. 구멍이 다 난 이런 방에다가 사람을 안내했는 모양이에요. 조례 일협 강산기라. 아침 되면, 아침 조자시 아침에 도면은 강산의 길을, 강산의 대길을 흠뻑 마시고, 흠뻑 마시고, 심은인간 백곡선이라. 나를 신선으로 아는가 물어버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나 이거 뭐 이거 밥을 안 먹고 사는 사람인 줄 아니까 나는 그러니까 안락성 안에서 시골 선비들이 잔치를 해 지는 줄 모르고 한창인데 나그네 푸대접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도 한 끼 식사를 주지 않아서 굶고 자게 되는데 안내된 방이 문종이가 다 찢어져서 찬바람이 팍 들어오는 이런 방해를 줬는데 김삿갓은 자기가 바로 굶는 신선이라고 너털 웃음을 터뜨렸다. 그 너털 웃음이 뭐 어떤 것이냐? 웃는 소리가 좀 틀리죠. 좋아서 웃으면은 어하하하하하 이러 웃는데 너털 웃음은 가사롭다 이렇게 웃을 적에는 어허허허허 이래 웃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웃을 적에도 잘 웃어야 돼. 잔치집에 가서 이래 웃으면은 돌았다 이런 소리 듣으면 돌았다. 아무데 가서 웃는 건 아닙니다. 잘 웃어야 돼. 자, 그러면은 앞전에 안락성 안에서 해지는 줄 모르고 잔치를 하는데 먹지를 못해서 굶게 됐어요. 굶게 됐는데 밥 줄 생각을 안 하니까 하도 배가 고파서 주막집에 가서 한 끼 먹고 그냥 싹 때우려고 했는데 돈부터 내라고 하니까 먹을 수가 있는가 또 못 먹지. 그래서 안내된 그래도 뭐 방은 이렇게 창문 <laughs> 다 떨어진 방은 좀 제공을 됐는 모양이라. 여기 보면은 허창예래 빈유향이라 빈창자에는 우레 끓는 소리가 진동을 하고 진동을 막 소리가 나고 배가 안에서는 우당탕탕 야 배고파서 못 살겠다 배 안에서 뭐 돌라고 소리를 지른다 이 뜻이죠. 어? 파창 드냉 갱무천이라. 다 떨어진 창구멍으로 모든 냉기가 들어오고, 아이 춥다 들어오고, 절에 일홉이란 것이 크게 숨을 들어 마신다. 어떤 숨을? 강산의 새벽 기운을 들어 마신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침이 되면은 강산의 대기를 흠뻑 마시고 힘은 인간 백곡선이라. 나를 신선으로 아는가 물어버리다. 누구한테? 잔치한 사람한테. 에? 나그네 푸대집이 왜 나 이거 그 강서 땅에 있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좀 대접을 좀 하시지? 어? 왜 안 해가지고 그 간서가 이해했죠. 마천령 서쪽 지방인 평안북도와 그 함해도 북부 지방 이 짝이 그 간서라 그래요. 간서.
거기서 그 안락성이란 이 안에서 잔치가 열렸을 적에 그 나그네 대접이 푸대접을 했다. 이 나그네가 누구예요? 본인이죠, 본인. 바로 김삿갓인데 저녁이 다 됐는데도 밥 줄 생각을 안 한다. 밥 줄 생각을 안 하니까 배가 고파서 주막집에 가서 좀 한 끼 먹고 36개를 넣고 싶은데 주막집에 가서 밥을 돌라 하니까 돈부터 내라고 하니까 아이고 그냥 굶고 자야지 뭐 어떡하나, 굶고 자야지. 그래서 2편이죠. 허창예래 빈유향이라. 빈 창자에는 우레 끓는 소리가 자주 나고 파창투냉 경무청이라. 다 떨어진 창구멍으로는 냉기가 그냥 막 쑥쑥 들어온다. 냉기가. 김삿갓 옷은 강목옷이에요. 강목옷이면은 많이 찹니다. 많이 추웠을 것 같아. 아, 그 문이라도 좀 이렇게 바람 안 들어오는 그런 데 좀 재워주시지. 어찌하여 창문은 다 떨어진 그런 곳에 잠을 재우시는가. 어? 절에 일홉 강산기라. 아침 되면 강산에, 아침 되면은 강산에 대기를 흠뻑 마시고 흠뻑 마시고 심원인간 백곡선이라. 나를 신선으로 아는가를 물어버리다. 누구한테 묻는다 그래서 잔치한 주인한테 물어본다. 이 잔치한 주인 이 양반 이 천하의 이 나쁜 인간 같으라고 잔치를 했으면은 좀 어느 누가 오더라도 좀 대접 좀 하시지 어찌하여 그렇게 냉대를 하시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2편에 이어서 앞전에 과안사성 견우라는 요 시를 가지고 1편, 2편 나눠서 이렇게 시를 논해봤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도 그렇고 참 가진 사람들이 좀 어려운 사람들한테 조금만 좀 이렇게 그 햇빛이 구석구석 들어가는 이런 이야기도 자꾸 하지 않습니까? 하듯이 조금만 좀 보살펴 줬으면 하는 이런 살아있는 현대판 김삿갓으로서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요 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선생님과 인사 한번 멋지게 한번 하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